네, 안녕하십니까. 토토아카데미 수강생 여러분. 어, 오늘 회사에 회식이 있어서 오늘 조금 뒤늦게 NBA 영상 찍어드리게 되었습니다. 어, 오늘 짧지만 그래도 짤막짤막하지만 핵심만 NBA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토론토 대 어, 휴스턴입니다. 토론토 현재 일 승 삼 패, 휴스턴 현재 일 승 이 패고요. 토론토 같은 경우는 지금 결장이 한 명, 그 다음에 휴스턴 같은 경우는 결장 두 명 정도 있습니다. 어, 현재 그 토론토 삼 연패 흐름 때문에 좋지 않고, 어, 리바운드 좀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요거 휴스턴, 휴스턴 승, 어, 휴스턴 승 가시면은, 어, 될 것 같습니다. 어, 조금 네, 어, 휴스턴 승, 승 보시면서, 어, 안정적인 사-, 선택하시려면 휴스턴, 그 다음에 오버, 어, 배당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버, 오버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보스턴, 보스턴 대 클리브랜드, 클리브랜드 대 보스턴이고요. 보스턴 현재 일 승 삼 패, 클리브랜드 현재 삼 승 일 패입니다. 아, 클리브랜드 지금 분위기 좋고요. 어, 보스턴 같은 경우는, 어, 연패를 끊긴 했는데 지금 제일런 브라운 출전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 확률상, 확률상 클리브랜드 가능성 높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만약에 배당까지, 배당까지 보시면 핸디로, 핸디로 클리브랜드 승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디트로이트 대 올랜도, 올랜도 대 디트로이트고요. 디트로이트 같은 경우 현재 이 승 이 패, 그리고 올랜도는 현재 일 승 삼 패입니다. 어, 디트로이트 같은 경우 지금 결장이 엄청 많고요. 올랜도 같은 경우는 결장은 별로 없습니다. 어, 보시면은 디트로이트 직전 경기에서 턴오버가, 턴오버 스물다섯 개나 기록했습니다. 계속해서 난조고, 어, 그렇다 보니까 요거, 요거 배당도 그렇고 가능성도 그렇고 올랜도 승, 올랜도 승 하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경기입니다. 브루클린 대 애틀란타, 애틀란타 대 브루클린이고요. 요 경기 같은 경우는, 어, 현재 브루클린 사, 사 연패입니다. 브루클린 사 연패고 애틀란타 같은 경우는 일 승 삼 패. 어, 애틀란타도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어, 음, 그래서 현재 지금 브루클린 사 연패, 어, 수비가 가장 큰 문제라고 보시면 되고 외곽 수비 허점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경기, 음, 가능성 당연히 애틀란타 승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배당까지 생각하신다 그러면은 오버, 오버 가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다음 경기입니다. 시카고 불스 대 새크라멘토, 새크라멘토 대 시카고고요. 현재 시카고 삼 승 분위기 좋습니다. 새크라멘토 일 승 삼 패. 어, 확실히 아직 안 좋은 흐름 보이고 있고 이 부세비치, 시카고의 부세비치가 골밑 장악하면서, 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능성 보시면은 시카고 불스 승 보시면 될 것 같고 배당까지 생각하시면 언더, 언더까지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코파 리그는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NBA 댈러스 대 인디애나, 인디애나 대 댈러스고요. 댈러스 같은 경우는 현재 일 승 삼 패, 인디애나는 삼 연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댈러스의 가장 최근 수비 문제, 그 다음에 어버, 어빙, 어빙의 결장이 때문에 마무리가 흔들리긴 했는데 홈에서 공격 효율은 꽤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앤서니 데이비스 같은 경우, 어, 인사이드 잘 책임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 가능성, 어, 댈러스의 승리 가능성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배당까지 생각하시면 핸디, 핸디까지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입니다. 어, 제가 오늘 조금, 음, 회식이기도 하고 그래서 좀 정신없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토토아카데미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정말 여러분들과 약속 지키려고 회식 중간에 나와서 영상 찍고 있습니다. 덴버입니다. 덴버. 덴버 이 승 일 패. 그 다음에 뉴올린즈 삼 연패, 삼 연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덴버의 요키치가, 음, 개막 후 삼 경기 연속 트리플 더블 기록, 기록하고 있는데요. 어, 그 다음에 자말 머레이 계속해서 폭발적인 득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덴버의 승리 가져가시는데 배당까지 생각을 하시면은, 음, 핸디는 좀 높게 잡혀서요. 오버, 오버, 오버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경기 오버 의견 드려봅니다. 아, 제가 그거 말씀 안 드렸네요. 어, 어, 저희 스터디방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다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 알람 설정 해두지 않으시면, 어, 저희가 바로 알려드릴 수가 없으니까 알람 설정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유타, 유타 현재 이 승 일 패, 포틀랜드 현재 이 승 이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유타의 라우리 마카넨, 어, 정규 시즌 커리어 하이 오십일 득점으로 절정의 컨디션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고, 어, 어, 캐슬러, 캐슬러까지 밸런스 잘 맞아서 상승세 타고 있습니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포틀랜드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턴오버 관리에 약점 계속 보여주고 있고, 핵심 부상자가 너무 많습니다. 결장자 너무 많아서 원정 불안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음, 지금 핸디까지 너무 잘 잡혔어요. 그래서 요거 가능성 높게 핸디 프렌으로 프렌까지 받고 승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배, 배당, 배당 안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요거 배당 크게 의미 없어서 핸디 승 하나만 가져가셔도 오늘 좋은 모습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네, 미네소타. 미네소타 현재 이 승 이 패고요. 그 다음에 엘에이 레이커스 현재 이 승 이 패입니다. 미네소타 같은 경우는 홈에서 경기력이 좀 기복이 있긴 한데 수비 에너지 그리고 높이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맥데니얼스, 그다음에 랜들 꾸준하게 득점 책임지고 있어서, 어, 잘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엘에이 레이커스 같은 경우는 돈치치, 르브론까지, 그 다음에 아마 스마트까지도 결장이 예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핵심 전력 이탈이 겹치면서 조직 균형이 완전히 깨졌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홈의 우세와 상대 약점 공략할 수 있는 미네소타의 승, 어, 확률 높고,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배당까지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버, 오버 가져가시면은 오늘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피닉스, 피닉스, 피닉스 대 멤피스, 멤피스 대 피닉스고, 피닉스 현재 일 승 삼 패입니다. 일 승 삼 패에 삼 연패 기록하고 있고, 멤피스 같은 경우는 이 승 이 패고 직전 경기는 패배로 끝났습니다. 어, 피닉스의 이 삼 연패, 거기에 가장 큰 이유가 리바운드, 리바운드 열세가 가장 심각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부상으로 인한 전력 공백이 좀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이제 부커, 부커의 단, 스타 플레이어 득점 의존도가 너무 높아서 후반 뒷심 저하가 빈번하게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멤피스 패배는 하고 있는데 핵, 핵심 콤비, 그 자 모란트 그리고 자렌 잭슨 주니어가 꾸준히 점수 내고 있어서, 아, 죄송합니다. 어, 자 모란트, 자렌 잭슨 주니어가 꾸준히 생산성 유지하고 있어서 로테이션도 좋고, 그래서 오늘 가장 승률 높은 거는, 음, 멤피스 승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배당까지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크게 의미 없을 것 같습니다. 이번 경기는 멤피스 승 하나만 봐도 오늘 충분히 좋은 모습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저희 토토아카데미 정말 우리 수강생 여러분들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거 꼭 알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어, 저 응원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